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는 이천이십 년 육십 세하고 칠십이 세.
예, 이천이십 년 경자년 소띠 운세예요.
네, 네,
이제 육십 살하고 칠십이 살을 같이 띄워보낼 거예요. 나눠서. 음, 경자년 이 소띠분 전체적인 총운은 육십 살 신축생 소띠분들 전체적인 운이에요.
네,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전체적으로 뭔가 좀 결정을 지어야 돼요.
네, 응,
결정을 짓지 못하면 이분들도 좀 답답하게 나와.
음,
이 결정을 지으라는 소리는 애정운이라든지 뭐 직업이라든지 사업적이라든지 금전적으로 내가 뭔가 매짐을 지어야 되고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운세?
네,
그러니까 애정운으로도 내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다음 시간, 저번 시간에 내가 보는 애정운으로는 그냥 부부지간의 운세만 보는 게 아니고 대인관계, 부부, 가족, 자속, 뭐 손주 며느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애정운으로 총운으로 내가 나눠서, 나눠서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걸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애정운으로 내가 좀 뭔가 결정을 지어야 한다고 그랬어요. 이 결정을 지으려면 뭐 대인관계도 좋아야 되겠지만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로 답답한 운이 들어와 있어. 이혼을 하는 소리가 아니고 <laughs> 대신에 그것도 결정이잖아. 뭔가 뭔가 결정을 지어야 내가 끄매짐도 되고 시작도 되고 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니까 결정을 확실하게 지으셔야 애정운으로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자식들 관계에 있어서 누가 결혼을 하는데 반대했던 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도 <clears throat> 너무 반대만 하시지 말고 결정을 좀 지어주세요.
네, 음,
그래야 그 내 애정운이라든지 육십 살 애정운이라든지 다른 대인관계에서 애정운이 좀 좋지.
음,
안 그러면 답답해, 애정운.
음,
그리고 직업적으로도 뭔가 이렇게 확실하게 결정을 지어놔야만이 그 나한테 좋은 그 발복이 운으로 돌아오지. 안 그러면 답답하거든, 직업적으로.
네네,
직업적으로도 그래. 결정을, 직업적으로 결정을 지으란 게 뭐겠어. 내가 지금 이 자리를 지키든지 내려놓든지 어?
음, 음,
물려를 주든지 그래야만이 내가 이걸 지킬 수 있는 것 아니야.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결정을 빨리 내려야 나한테 명예라든지 뭐 이런 걸로 좋게 돌아오든지, 그렇지 않으면 조금 답답하게 들어오니까 그런 부분에서 직업적으로 좀 결정을 확실하게 내려줘야 돼.
음, 네네, 음,
그래야 내가 좀 직업적으로 편해. 그러면 사업적으로나 금전적으로는 더 확실한 거겠지.
그렇죠.
음, 내가 그 물려를 주든지 내가 지키든지 아니면 나를 도와줄 사람을 찾, 찾는다든지 그런 결정을 빨리 짓, 짓, 짓고 또 사업을 투자를 넓힐 거든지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사업을 확장한다든지 그런 결정을 빨리 지어야만이 나한테 좀 이렇게 좋게 돌아오는 운세, 결정을 지어야만이.
음, 음, 음,
그래야 금전적으로라든지 뭐 다른 직업군이라든지 사업적으로 애정적으로 다 필요한 거야 이게.
네,
그런 결정을 확실하게 지어야 내가 편해.
음,
그리고 몸수로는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이 소띠분들이 폐나 이쪽으로 조금 그 기관지 쪽 <clears throat> 그쪽으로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
네, 네, 음,
그런 부분을 좀 챙기셔야 좀 편하게 넘어가죠.
네네.
그러니까 육십 살 신축생분들 좀 뭔가 결정을 확실하게 지어야 조합 좋게 넘어가고 발복이 되는 그런 운세예요. 이천이십 년에 결정을 확실하게 지으세요.
네.
뭐든지.
네네.
그래야 좋게 넘어가겠어요. 그리고 다음 나이가 칠십두 살 계축생, 기축생, 칠십두 살 기축생 소띠분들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운세가 좋게 돌아 있어요.
네네. 어,
맞물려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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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좀 편하게 흘러가는 운세야.
네네.
그러니까 뭔가 좀 홀가분해지는 그런 운세?
음,
이게 애정운으로, 금전운으로, 직업운으로, 사업운으로도 좀 홀가분한 운세니까 내가 애정운으로는 쉽게 얘기해서 고민하고 내가 몸져 누워서 아팠던 분들, 그분들도 뭔가 이렇게 활활 좀 편해지는 운세니까 이게 슬픈 운도 돼.
네. 음,
내가 뭔가 이제 내려놔야 될 때 뭔가 편하게 마음을 놔야 되는 그런 수준도 마치 그런 수준도 들어있는 거야.
네네. 음,
그러니까 아파서 병지 캐차해서 일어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내가 이제는 그냥 아 내가 이거 지금 회복 불능이다 그런 게 아니고 뭔가 이거 몸이 안 좋지만 편하게 먹, 먹어야 되겠구나 하고 예, 마음을 좀 편하게 먹어야 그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
마음을 좀, 네네.
나쁜 운은 아니야. 좋은 운이라고 그랬어.
네.
그렇다고 해서 뭐 돌아가신다는 게 아니고.
마음이 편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내가 좋다는 것은 좋은 거 안 좋은 거 이거 다 있다.
네. 네.
근데 칠십두 살 그 부모님을 가지신 자식분들 부모님도 찾아주시면 좋겠어요. 이 동영상 보신 분들은 이렇게 좀 편하게 그런 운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직업적으로도 마찬가지하고 나이가 있으니까 뭐 소일거리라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조금 편해지겠어. 그 직업적으로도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사업적으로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 같으면 뭔가 자식들한테 물려준다든지 내가 이 자리를 뭐 명예직으로 남고 내려온다든지 뭐 이런저런 그게 좀 편해지는 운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칠십두 살 분들.
네네.
대신에 몸으로는 챙기셔야 돼요.
네.
그래야 편해지. 이분들도 혈관 안 좋으신 분도 많고 기관지도 안 좋고 어 그냥 그쪽으로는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음, 음,
좀 운세는 좋아.
네네.
운세는 좋은데 슬픈 거하고 좋은 거하고 같이 있어.
음, 음.
나이가 있으셔서 그렇고 주변에 이제 행사라는 들리는 소리도 그렇고 나이가 나이가 있잖아. 그러니까 좋은 소리도 많지만 안 좋은 소리도 많다는 거야.
주변에서 좀 도와줘야 되겠네요. 마음 편히 먹을 수 있게.
그렇죠.
어, 네.
그러니까 칠십두 살 그 부모님을 가진 자식분들 혹시라도 이 동영상을 보시면 한 번이라도 더 찾아가 보세요.
네.
전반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소띠분들. 눌삼재 때 전반적으로 소띠분들 좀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칠십이 세, 육십 세. 감사합니다.
예.
네.